오늘 영상은 단조난간 제작 과정입니다. 난간 제작에 필요한 자재들을 재단하는 모습입니다. 난간 가운데에 들어갈 간사를 기계를 이용해 C자 모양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. 만들어진 C자 모양을 다양한 크기로 넣어 난간 제작을 진행합니다. 중간중간 더 이쁘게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C자 모양을 잘라 크기를 맞춰 진행합니다. 가접을 통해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단조난간 제작 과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모든 난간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문의주세요.